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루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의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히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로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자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같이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흘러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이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백성에게 노래를 지어 부르게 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배반할 것을 아시고 우상을 섬길 것을 아시고 하나님이 결국은 그들에게 징계하사 또 징계한 이방 민족들을 그들을 멸망하사 다시 속죄하여 회복시키실 것을 전체를 노래를 불러서 나중에 그들이 왜 잘못했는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들을 사랑하여 회복하시는 속죄하시는 하나님이신지를 알도록 그렇게 그들이 당장은 깨달을지 모르지만 노래를 통해 그것을 나중에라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먼저 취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모세를 부르고 아바림산의 느보산, 참 산이 두 개가 나오는데 느보는 정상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아바림산 정상에 올라가 그곳에서 모압 땅에 있는 산입니다. 가나안 땅을 멀리서나마 보게 그렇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조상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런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결국 모세를 가데스 므리바 물가에서 범죄하였던 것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나타내지 못한 그와 같은 이유로 모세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바라보기만 하시는 하나님의 조치였습니다. 열심히 주의 일을 감당하여 주님의 뜻을 드러냈지만 인간의 감정으로 하나님이 주신 명령대로 아니라 인간의 생각대로 행하였던 모세, 하나님의 선한 도구였지만 그에 따른 대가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인도는 했지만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만 인도함 속에서 드러난 죄악들은 그에 따른 또 열매를 맺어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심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큰 틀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만 세세하게 보면은 우리가 불순종에 따라 주시는 징계들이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이 다 인도하시는 정교하신 하나님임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죽기 전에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33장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나시고 여기 보면 바란산에 비추시고 세일산에 일어나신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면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결국 일만 성도인 택한 백성을 위하여 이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주된 목적은 택한 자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주된 역사다라는 것을 먼저 서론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수룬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여수룬은 하나님의 택한 자 또는 의로운 자라는 이스라엘 백성을 표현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율법을 명령하셨고, 그리고 이 말씀이 야곱 총회에 기업이다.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기업이고 우리는 그 발 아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행하는 그런 존재들이다라고 먼저 정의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로다. 결국 하나님께서 나중에 사무엘을 통하여 왕을 세우고 이 왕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에게 주실 복이 무엇인지를 암시하면서 12지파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다 하십니다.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12지파 전체에게 이야기한 것은 다양한 하나님의 복을 주셨습니다. 가만히 그냥 요약해서 보면 루벤은 사람의 수가 적지 아니하는 후손이 번성할 것을 말씀하시고, 유다에게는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 인도하신, 결국 모든 지파에 앞서서 백성을 인도하는 그와 같은 엄청난 일들을 감당하게 되고, 그리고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의 대적을 치게 하소서라고 하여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가나안 땅 전체의 대적들을 가장 앞서서 치게 하신 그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첫 아들, 첫 사람을 하나님께 드린 것을 전체적으로 이 레위 지파로 받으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는, 결국 둠밈과 우림이 이 경건한 자에게 있고 주의 법도와 규례를 가르치고 번제를 주의 제단에 드리는 지파. 그래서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를 대적하는 자들을 꺾으시는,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복이 레위 지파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택하여 세운 레위 지파 그들에게 주신 복이 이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말합니다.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로 평생 동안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실 것이다 말씀하셨고, 요셉에 대해서는 그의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을 것이라고, 요셉이 거하는 모든 땅에는 땅의 복의 열매가 있을 것이라고, 그러면서 요셉의 아들 중에 에브라임 둘째는 만만이요 첫째는 므낫세 자손으로서 천천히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복을 주십니다. 스불론은 밖으로 나가 기뻐하고 잇사갈은 장막 안에 있으면서 기뻐하는, 결국 밖으로 나간 스불론, 안에 있는 잇사갈을 말하면서 이들이 산과 바다에 이르러 그곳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갖게 될 것을 이야기하시고, 갓에 대해서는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용감할 것을 말하고 있고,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 갓보다는 못하지만 사자 새끼 같은 모습을 갖게 될 것이고, 납달리는 서쪽과 남쪽을 땅을 차지하는 그와 같은 복을 주셨고, 마지막 아셀에 대해서는 그들이 문빗장의 철과 놋과 같은 그런 강건한 지파가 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12지파에게 주신 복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택한 모든 백성에게, 결국 우리 자녀에게 주시는 모든 복이 이와 같습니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까지 하나님의 주신 복들이 이 12지파에게 다 있듯이 우리 모두에게 이런 복들이 있을 것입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뒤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 백성을 도우시는 분이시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의 초소가 될 것이다. 이스라엘이 그래서 안전하게 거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행복한 사람이 바로 너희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 초소요 우리의 도우심이 돼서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원수를, 우리를 대적한 모든 원수를 전부 다 꺾으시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곳에서 구원에 이르시는, 그래서 너희는 결과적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하여 그렇게 모세가 12지파에게 복을 내리는 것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방패시요 우리의 칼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모든 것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모든 위험과 아픔과 죄로부터 유일하게 보존을 받을 수 있는 힘은 또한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요 방패시며 칼이시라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에 우리가 많고 적음을 따라 오래하고 짧게 함에 따라 조금은 차이 있을지 모르지만 다 느끼는 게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사람의 힘으로는 이거 어찌할 수가 없구나. 이런 일들을 수없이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복을 주시는 분이신데 내가 누구를 의지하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사실 우리의 무능을 드러나게 하심은 곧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무능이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도하는 그런 은혜가 그 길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믿음으로 행복한 사람으로서 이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이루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우리의 영원한 처소가 되셨고 우리의 기쁨이 되셨고 우리의 방패요 칼이 되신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자로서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 그와 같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오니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믿음으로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12지파에게 허락한 모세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사오니 후손의 풍성함과 우리 삶의 모든 대적을 꺾으심과 우리가 그 누구보다도 강한 암사자와 철과 같은 존재가 되고, 그리고 땅에서나 또 하늘에서나 하나님이 주신 복들을 누리는 그런 행복한 자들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